이번 시즌 세리에A의 초반은 역대급 혼돈입니다. 십사 라운드 기준 콘테 나폴리가 일 위에 위치하고 그 뒤를 아탈란타, 인테르, 피오렌티나가 따라가고 있죠. 현재 일 위 나폴리와 육 위 유벤투스의 승점차는 단 육 점에 불과한데요. 매 라운드마다 순위가 바뀔 수 있는 상황이라 세리에A 팬들은 이 칠공주 시절을 보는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어요. 현재 역대급 레이스를 보이는 세리에아지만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세리에아에 대한 관심이 비교적 낮은데요. 이를 증명하듯 세리에아는 이미 분데스리가에게 중계권 규모에서 추월당한 지 매우 오래고 세리에아의 해외 중계권 수익은 프리미어리그의 십분의 일에 불과하죠. 그런데 한때 세리에아는 지단, 토티, 네드베드, 세브첸코, 말디니, 호나우두 등 화려한 판타지스타들로 대표되는 세계 최고의 리그이자 낭만이 있는 인기리그였잖아요. 국내에서도 이 구십 년대 말에 세리에아 매니아라는 축구 커뮤니티가 만들어질 정도로 가장 인기 있던 유럽 리그였고, 우리나라 최초의 이탈리아 리거 안정환 선수는 아니 제가 지구에 사다가 갑자기 우주로 간 느낌이에요 라며 당시 세리에아 수준이 어마어마했다고 극찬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세계 최고의 리그였던 세리에아는 어째서 현재는 인기가 없게 된 걸까요? 그리고 왜 리그 경쟁력에서 밀린다고 평가받고 있을까요? 저 축구친구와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리에아의 전성기는 천구백팔십이 년 이탈리아 월드컵 우승 이후 찾아옵니다. 바로 십육 년 전 월드컵에서 북한에게 패배한 이후 자국 선수 육성을 위해 만든 외국인 선수 영입 제한 규정이 폐지되었기 때문이죠. 용병 유입이 줄어들며 자연스럽게 리그 경쟁력이 떨어졌던 세리에아는 플라티니를 시작으로 마라도나, 마테우스, 반바스텐과 굴리트 등 당대 최고의 선수를 영입하기 시작했고, 지코의 우디네세와 만치니의 삼프도리아 등 이 중하위권 팀들도 스타 선수를 보유하는 당대 최고의 리그가 되었어요. 특히 리버풀을 중심으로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던 잉글랜드 리그가 이 헤이젤 참사로 유럽 대항전 출전 금지를 당하며 몰락했고, 이 영향으로 인해 잉글랜드 슈퍼스타 폴 게스코인이 라치오로 향하게 되었으니까 그 이후 팔십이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세리에 클럽들은 챔피언스리그, 유에파컵, 컵 위너스컵에서 열일곱 번의 우승과 열다섯 번의 준우승을 기록하며 유럽 무대를 아예 씹어먹었고, 팔십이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세리에아는 열세 명의 발롱도르 수상자를 배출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포디움까지 합치면 전체 발롱도르 포디움의 오십오 퍼센트가 무려 세리에아 소속이었죠. 그 중에서도 유벤투스, 밀란, 인테르, 로마, 라치오, 파르마, 피렌체는 구십 년대 말에 유럽 엘로 랭킹에서도 상위권에 위치하며 칠공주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되었는데요. 세리에아 칠공주의 화려한 스쿼드는 천구백구십 년 세계 경제 순위에서 오 위에 들 정도로 호황이었던 이 이탈리아의 경제와 구단주들의 막대한 투자가 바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나 잘 나가던 세리에아 팀들은 구십 년대 말에 이탈리아 경제 상황이 악화되자 운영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이 대부분의 세리에아 팀들은 본인이나 기업 홍보를 위한 구단주들의 투자에 의존했었는데요. 미디어 재벌이었던 베를루스코니는 에이씨밀란의 구단주라는 지위로 이탈리아 총리까지 오를 수 있었고, 식품 가공업체 파르마라트의 창업자 칼리스토 탄지 역시 파르마의 구단주가 되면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탈리아 경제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연봉이나 이적료는 구단주의 손에서 나가는데 축구에 돈을 아끼게 되고 구단 운영에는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었죠. 특히 파르마는 모기업 파르마라트가 파산하면서 재정난을 거듭하게 되었고 이천십오 년에는 사부리그까지 강등되었어요. 이 사실은 파르마가 워낙 심했던 거지 이탈리아 팀들이 이천 년대 중반부터 경제 규모에서 서서히 추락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됩니다.
이천육 년 전 유벤투스 단장이었던 루치아노 모지는 승부 조작과 로비 등 다양한 혐의의 스포츠 범죄로 입건됩니다. 바로 이탈리아 축구 최악의 스캔들 칼치오폴리죠. 이 사건으로 리그 내 최고 인기팀인 유벤투스는 강등을 당했고 라치오와 피오렌티나 그리고 에이씨밀란은 승점 삭감 징계를 받았어요. 유벤투스의 강등 징계로 즐라탄, 칸나바로, 튀랑, 잠브로타 같은 당대 스타 선수들이 리그를 떠났고 글로벌 마케팅이 대두되었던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세리에아는 리그 브랜드가 승부 조작으로 인해 크게 훼손되었기 때문에 글로벌 팬들의 유입도 매우 줄어들게 되었죠. 이탈리아 현지 팬들 역시 이에 큰 실망을 하며 이탈리아가 이천육 독일 월드컵에서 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리그 관중수는 전년도 대비해서 삼천 명 이상 감소하게 됩니다. 공교롭게 이 시기부터 유에파 랭킹에서도 세리에아는 이피엘에게 밀리기 시작한 거죠. 유벤투스가 무너진 와중에 이천칠 년 챔스를 우승했던 에이씨밀란도 점차 경쟁력을 잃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에이씨밀란을 정치적 도구로 악용했던 베를루스코니는 호나우지뉴, 호나우두 같은 노장 선수들을 싼 값에 영입하는 소위 깜피온의 정책을 펼치며 팀의 노령화를 방치했고 카카를 시작으로 즐라탄, 티아고 실바 같은 주축들을 팔아넘기며 밀란은 한동안 긴 암흑기에 빠졌었죠. 그나마 인테르가 트레블을 하며 세리에A 위상을 지켜내긴 했지만 역시나 세대교체에 실패하며 암흑기를 맛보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강등을 맛보며 최악의 위치로 내려갔던 유벤투스가 모기업의 빵빵한 투자를 받으며 세리에A 최초로 구단 소유 경기장을 짓게 되면서 리그 패권을 가져오기 시작했는데요. 아니 근데 잠깐, 세리에A 최초의 구단 소유 경기장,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세리에아는 법적으로 구단이 경기장을 소유할 수 없어요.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을 위해 대부분의 경기장이 신축되거나 보수되었고 이 때문에 지자체가 경기장을 소유하게 되면서 관중 수익 역시 구단과 지자체가 나눠 갖게 되는데요. 유벤투스는 구단의 모기업인 아넬리 가문과 엑소르 그룹의 지원으로 새롭게 경기장을 지은 후에 이 토리노시에게 경기장의 소유권을 구십구 년 동안 임차받는 형식으로 사실상 본인들 소유의 경기장을 갖게 되었고 관중 수익이 이백팔십이 퍼센트나 상승하는 엄청난 효과를 보았죠. 그런데 다른 구단들은 현재 자금 부족과 행정 절차 그리고 지자체의 반대로 신축은커녕 리모델링조차 어려운 상황이에요. 에이씨밀란과 인테르도 이 낡은 주세페 메이차를 떠나고 싶어 했지만 밀라노시 의회의 꾸준한 반대가 걸림돌이 되고 있어요. 에이에스 로마는 라치오와 같이 쓰는 이 스타디오 올림피코가 낙후되어서 이천십칠 년에 로마의 상징인 토티가 직접 나서면서까지 이 로마 시장을 설득한 끝에 겨우 새 경기장 건설 승인을 받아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공사하다가 로마 시대 유물이 나와버렸네? 이런 난관으로 인해 로마의 새 경기장 건설은 중단될 뻔했지만 올해 다시 프로젝트가 재개되면서 이천이십칠 년 경기장이 완공된다고 하죠. 이렇듯 이탈리아 팬들은 낡은 경기장에서 직관하기보다 펍에서 경기를 보는 문화가 많다고 하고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 때문에 방송 중계권 협상에 있어서도 리그는 불리한 입장이라고 해요. 독일이 월드컵 개최를 위해 축구 인프라를 개선하고 최고의 관중 동원력과 함께 리그 수준을 향상시킬 동안 세리에아는 낙후된 인프라로 인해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었던 거라고요. 그리고 강경 서포터즈인 이 울트라스도 경기장 문화를 낙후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예요. 이천십팔 년 인테르와 나폴리 경기에서 인테르 팬들이 쿨리발리에게 원숭이 소리를 흉내내는 듯 인종차별을 퍼부었고 경기장 밖에서는 나폴리 팬들을 공격하는 난투극을 벌이며 네 명이 다치고 한 명이 사망했어요. 특히나 강성으로 유명한 라치오의 울트라스들은 아예 무솔리니를 찬양하는 극우 행보까지 보이고 있고요. 물론 유럽의 다른 리그들도 인종차별이 문제가 되긴 하지만 이탈리아는 이천십사 년 축구협회장이 인종차별로 유에파의 징계를 받는 등 고위층부터가 인종차별에 둔감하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황희찬 인종차별한 코모도 이 세리에아잖아. 이외에도 세리에아는 상대적으로 낮은 템포로 박진감이 아쉽다는 팬들의 평가가 많고 재정이 부족하다 보니까 노장 선수들을 싼값에 영입한 정책을 펼치면서 유럽 대회에서는 경쟁력이 약하고 체력적인 이슈로 인해서 부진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오늘은 세리에아의 흥망성쇠와 그들이 현재 인기가 없을 수밖에 없는 이유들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래도 세리에아는 나름 개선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이천십구 년 외국에서 뛰는 선수의 오 년간 소득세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제도를 도입했었는데요. 물론 코로나로 인해 이탈리아 경제가 어려워지자 이 제도는 폐지되었지만 나름 스타 선수 영입을 위했던 노력이 엿보이죠. 또 현재 세리에아는 외국 자본의 유입 역시 매우 활발한데요. 프리드킨의 에이에스 로마와 레드버드 그룹의 에이씨 밀란부터 피오렌티나, 스페치아, 제노아, 베니치아, 볼로냐 등 모두 미국 구단주가 갖고 있죠. 특히 베네치아는 세계적인 래퍼 드레이크의 투자로 파산을 면한 이후에 이 고급스러운 유니폼으로 패션 분야에서도 이름을 날리고 있는데요. 또한 세리에아가 세계화의 걸림돌이었던 이 중계 시간 역시 이번 시즌부터는 현지 시각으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렇게 해가 쨍쨍할 때 배정된다고 해요. 우리 시간으로는 밤 일곱 시, 열 시니까 이제 밀라노 더비나 이탈리아 주요 경기들도 황금 시간대 볼 수 있는 거죠. 또 최근 몇 년간 세리에아는 타 리그에 비해서 부족한 재정에도 불구하고 선수 육성과 영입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에이씨 밀란과 인테르, 나폴리가 우승을 차지하며 유벤투스의 독주를 부수고 리그 긴장감을 높였고 이천이십이 년 챔피언스리그 팔 강에 세리에아 팀만 세 팀이 진출했고 에이에스 로마의 컨퍼런스리그 우승, 아탈란타의 유로파리그 우승 등 국제대회에서도 이전의 명성을 찾으며 현재 세리에아는 유에파 랭킹 이 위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역대급 흥행을 보여주고 있는 세리에아, 과연 세리에아는 이전의 칠공주 위상을 다시 한번 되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김민재 같은 한국 선수가 다시 세리에아에서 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의 주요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